네, 반갑습니다. 상한가 비기 군단장 상비군티비입니다. 상비군티비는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특징주 등 여러가지 이슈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영상을 찍고 있는 시월 이십일 오후 한 시 넘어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증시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매우 좋지 않습니다. 지금 코스닥 주봉상으로 보아도 이십 주선 깨지는 위기에 처해 있는 상황이고요. 일봉으로 보아도 네, 지금 현재 헤드앤숄더 패턴 맞고서 팔백 포인트까지 위협받고 있는 자리입니다. 분봉상으로 보아도 열한 시 반 팔백삼 포인트까지 빠진 이후 지금 오후장 넘어서 팔백십 포인트 이상으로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언제 눌릴지 모르는 그런 위태위태한 자리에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어려운 시장, 하락이 보이는 시장에서 어제 신규 상장한 종목 중에 하나가 상한가 딱 갔는데 오늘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핫하게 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그 이름 피플바이오, 사람들의 바이오, 사람들을 위한 바이오, 피플바이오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피플바이오라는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고 매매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매매 전략까지 한번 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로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그 사업 영위하고 있는 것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피플바이오, 네, 설명에서 알 수 있듯이 일단 바이오라는 글자가 보이죠. 바이오 관련 회사이고요. 회사가 진단 키트를 만든 회사예요. 근데 어떤 진단을 하는 거냐? 뭐 코로나? 코로나면 좋겠죠. 코로나십구 진단이면 좋겠지만 코로나십구는 아니고요. 여러분들 요즘 뭐 기억력이 조금 떨어지거나 자주 까먹을 때 뭐라고 합니까? 어? 나 요즘 뭐뭐인가? 하잖아요. 네, 나와죠. 요즘 치매인가? 하잖아요. 자주 깜빡깜빡 하거나 이러면은 뭐 까마귀 고기 먹었냐 하면서 치매라는 말을 씁니다. 이 치매라는 말 나오는 것처럼 이 회사는 알츠하이머 병에 대한 진단을 해주는 진단 키트를 판매하고 있어요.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그리고 세계 최초로도 혈액을 가지고서도 검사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키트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상용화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 키트, 이 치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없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의료계에서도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없어요. 하지만 그 원인이 되는 알츠하이머 병, 그러니까 말 그대로 치매가 상위 개념이고 알츠하이머가 치매를 유발하는 그런 병이라 볼 수 있겠고, 그 알츠하이머 아래에서 알츠하이머를 유발시키는 단계, 그 기전이 바로 이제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하는 이 단백질이 있는데요. 이 단백질이, 특정 단백질이 결합되면서 알츠하이머 병을 유발시키게 됩니다. 근데 이 피플바이오, 피플바이오에서 만들어내고 있는 검출 시스템이 있어요. 피플바이오의 시스템 이름하여 엠디에스라고 하는데 이게 뭐 Multimer Detection System 이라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Full name은 쓰지 않을게요. 머리 아프신 걸 대비하기 위해서 쓰지 않겠습니다. 엠디에스라는 시스템을 사용하게 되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자, 엠디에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항원을 겹치게 설계해가지고 변형 단백질 말 그대로 이 베타 아밀라드를 진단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multimer를 활용해가지고 oligomer와 어, mono multimer를 둘 다 활용해서 혈액으로 검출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분별할 수 있게 도와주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원천 기술 특허를 등록을 해서 이 기술을 가지고 코스닥 시장에서도 상장을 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기술 특례 상장을 했고요. 기술 특례 상장을 해서 오로지 기술성만으로 인정받은 상장을 하게 된 그런 기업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 회사가 주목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 올리고머화 베타 아밀로이드 그리고 진단 키트인데, 중요한 건 이 국내에서 이 피플바이오의 진단 키트, 이 치매 진단 키트의 경쟁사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뭡니까? 국내 유일이다. 그리고 세계 최초의 혈액 진단 키트다 라는 겁니다. 시장성 자체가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겠고, 피플바이오 매출 역시도 꾸준히 늘고 있는데, 매출 역시 작년에 팔백구십오억 기록했고 올해 일 분기에만 삼백억대에 가까운 금액 냈습니다. 매출액도 천억 원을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도 가져볼 수 있겠고, 아직 매출이 영업이익은 아직 손실이지만 매출이 늘고 있다라는 점, 이 부분을 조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상장 자체도 기술 성장인 만큼 실적 자체가 큰 의미는 없지만 이렇게 국내 유일의 진단 키트 업체다라는 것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공모가 신규 상장 보는 포인트 세 가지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가 사업 영역이죠. 두 번째가 공모가입니다. 세 번째가 분봉상 흐름. 자, 그럼 공모가 한번 볼게요. 공모가는 결론 말씀드리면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공모가 나와 있고요. 분봉상 흐름 바로 넘어가 볼게요. 이만 원 나왔었고 경쟁률 자체가 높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피플바이오가 청약을 할 때가 시월 초였는데 그 당시 뭐가 유명했습니까? 그 당시 빅히트 유명했죠. 빅히트의 공모 청약과 겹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기가 없었어요. 경쟁률 보면 뭐 오십 대 일, 뭐 사십육 점 몇 대 일 해가지고 상당히 안 좋았다, 낮았다라는 건데, 그 낮았던 경쟁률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각광받고 있는 게 바로 주식판입니다. 참 알 수 없죠. 그렇게 각광받던 빅히트, 모든 투자자들의 사랑을 받았었던 빅히트는 이렇게 몰락을 하고 있고, 지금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던 정말 낮았던 경쟁률에 이런 피플바이오는 이렇게 한번 상승을 더 보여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참 알 수 없는 게 신규 시장인 것 같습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어제 상장을 하고 나서 바로 공모가 한번 깨고 난 이후 상장을 상승을 쭉 해주면서 바로 상한가를 마감하게 되었고요. 자, 백이십 분 봉이 나오게 됐습니까? 삼 분봉 백이십 선 나오는데, 자, 어때요? 찍히지가 않죠? 캔들 닿을 수가 없잖아요. 자, 제가 뭐라고 합니까? 삼 분봉 백이십 선이 캔들가 닿았을 때 매매를 해라 하는 건데, 자, 이때 어때요? 원래대로라면 이게 빠지면서 쭉 하락하면서 만날 때가, 이 만나졌을 때가 그때가 타이밍인데, 이거는 반대예요. 오히려 올라갔습니다. 상한가를 마감하고서 그때 만나게 되죠. 딱 만나게 된 타이밍인데, 자, 원래대로였으면은 이날 만났을 거예요. 다음날 아침에. 하지만 갭이 확 떠버리면서 만날 수 있게 기회를 주지 않아 버렸어요. 그냥 나 갈게, 먼저 갈게 하고서 그냥 쑥 가버립니다. 이러면 아, 또 놓치는구나, 못 잡았구나 하면서 그냥 호황이 보내주는 거죠. 이런 거 따라가지 마세요. 이런 거 따라가다가는 큰일 납니다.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자, 하지만 보게 되면 자, 이때입니다. 한번 딱 터치를 하려 하죠. 물론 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딱 닿은 건 아니지만 이 백이십 선을 한번 지지할 것처럼 테스트를 한번 하고서 다시 상승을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이 한 번의 기회, 그러니까 이거 물론은 이게 딱 정확하게 터치한 건 아니지만 이 당시 때 혹시라도 매수를 했었던 사람이 있었거나 뭐 분할로라도 정탈병을 태워서라도 한 번쯤 매매했던 사람이라면 자, 이 백이십 선을 타고 다시 올라가는 그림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게 깨질 수도 있어요. 깨지, 여기서 한번 흐름이 안 좋아서 깨지게 된다 하더라도 그 땅 그렇게 되면 이 백이십 선이 다시 상승해서 하방으로 꺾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는 손절이 필요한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은 삼 분봉 백이십 선이 아래로만 볼 게 아니라 위로도 볼 수 있다. 이렇게 상승을 거듭하는 종목들에서는 위로도 볼 수 있다는 게 저의 포인트이고요. 자, 그러면 다른 이슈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시는, 물려서 정말 고통 속에 계시는 이 빅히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이십 선이 한번 다, 다 와닿았지만 지금까지도 한 번도 닿지 못했어요. 이때 한번 유의가 있었죠. 자, 이번 주 월요일 어제입니다. 어제 한번 다 주나 싶었는데 결국 다시 한번 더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역시도 지금 칠만 팔천 원까지 빠졌네요. 많은 분들이 상한가, 따상 이후에 삼십오만 원대부터 잡으셨을 건데 거의 이때, 이때 잡으신 분들은 거의 지금 반토막입니다. 네, 반토막 났다고 봐도 네, 과언이 아니고요. 저는 이 빅히트라는 종목도 봤을 때 삼 분봉 백이십 선이 다시 한번 이 캔들과 만나는 선, 그래서 이게 다시 뚫을 수 있을 때 그때를 한번 보셔라 라는 게 저의 변함없는 결론입니다. 자, 이것도 지금 얼추 맞죠? 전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십오만 원대 일봉상으로, 뭐 이거는 정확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기존 주주분들 죄송하지만 십오만 원대까지 한번 더 하락이 나와야 그때 비로소 반등이 보이지 않을까. 나온다 하더라도 좀 큰 반등은 십오만 원대에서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모가가 일단 워낙 낮기 시작했었고 십삼만 원대였기 때문에 공모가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십오만 원대 round figure에서 한 번쯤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저는 이게 내일도 만날 거잖아요. 내일 뭐 장마감 하기 전에 닿게 된다면 그 자리에서 한 차례 반등이 나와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물려계셨던 분들은 좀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언제쯤 이게 상방이 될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피플바이오 종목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피플바이오라는 종목은 알츠하이머병 진단 키트 만드는 업체이고 공모가 이만 원이고, 그리고 현재 지금 꽤 상승 크게 해주고 있다. 상한가 이후 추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매매할 타이밍은 지금 자리에서는 딱히 보이지 않는다. 백이십 선 닿았을 때 이때를 한번 볼 수 있었으나 지금 자리는 매매할 타이밍이 아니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요즘 제가 뭐 핫했던 종목 이오플로우라 볼 수 있어요. 이오플로우 역시도 한번 이때 얘기를 해서 난 이후 한번 깨고 나서 쭉 상승해 주었습니다. 얘도 되게 유명한 기업이죠. 국내 유일하게 인슐린 패치를 만들어서 네, 상당히 기술력을 인정받은 기업인데요. 이 기업 역시 상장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여러 증권사에서 레포트를 내면서 상승을 부추겨주면서 상승을 이끌어낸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올라와 준다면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이 피플바이오의 상승세는 조금 무서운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번만 꺾이고 있는 자리이긴 한데 닿는다 하더라도 공모가까지 좀 열어두고서 매매를 하시는 게 어떻겠냐 하는 게 오늘의 결론이고요. 자, 이십이일 날 또 있습니다. 이번 주에 상장한 종목이 총 두 가지가 있는데 이십이일 날 어, 신규 상장 또 있습니다. 미코바이오메드 라는 회사예요. 자, 미코 다들 아시잖아요. 미코 회사 아시죠? 요즘 뭐 진단 키트로도 유명했었던 그 회사입니다. 맞습니다. 미코 수소차로도 떴었고 자회사 떴었는데 그 바로 그 자회사가 이번 주 목요일 내일 모레 상장을 합니다. 이게 상장하게 되면 그 미코의 흐름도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이 미코바이오메드는 무슨 사업을 하고 있고 또 공모가와 흐름을 어떻게 잡아갈 수 있을지 그 부분까지도 목요일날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목요일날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